아, 근데 이게 얼마인 거예요? 이게 키오스크도 되고 그 체온 측정도 되고 정상이면 주문으로 넘어가요?
그렇죠. 네. 네, 추가적으로 더 기능을 넣으실 수가 있죠. 관공서로 지금 들어갈 건데 번호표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되면
아,
정상된 것들은 이제 다 서버로 전송이 돼요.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체온 측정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기서 이거?
지금 카메라가 보면 두 개가 있거든요.
네, 네.
하나는 열화상 카메라고 하나는 이제 얼굴 인식용 일반 캠이에요.
아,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를 측정.
같이 매칭하는 거예요.
아,
왜 두 개가 필요하냐면 그게 진짜 사람인지 얘가 구별할 수 있는 영역이 없어져요.
근데 이게 얼마인 거예요?
지금 이게 저희가 관공서 들어갈 때 한 대 460만 원. 경쟁업체에서는 55인치짜리 1300만 원에 팔고 있고요. 대표님 뒤쪽에 있는 게 32인치거든요.
아, 요거요?
네, 저거는 이제 43인치요.
네. 지금 약간 하이마트에 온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 그렇게. 안녕하세요. 루켄 이상훈 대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래는 반도체 장비 회사에서 일을 했었고 두 번의 실패를 경험하며 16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저희는 이제 얼굴인식 기반 맞춤 광고 솔루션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고요. 기존에 있던 광고 매체들이 불특정 다수에게 일방적인 광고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광고를 스킵하고 안 보게 되죠.
맞춤형 광고를 하는데 얼굴 인식이랑 무슨
네. 일단 쉽게 얘기를 하자면 남자가 지나가는데 핸드백 광고가 나오면 그 광고를 아무도 안 보잖아요.
아, 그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성별 연령을 인식하는 예측하는 알고리즘이 만들어지고 이 기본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확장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제 기반으로 계속 온 거였죠. 이제 모바일로 주문 결제하는 플랫폼 당신 근처라는 게 개발이 됐어요. 주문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성별 연령에 따라서 이제 어떤 유형을 좋아하시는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을 계속 시키다 보니까 알고리즘이 나중에는 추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됐고, 그러는 찰나에 이제 코로나 사태가 좀 벌어졌던 거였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계획됐던 게 다 홀딩 됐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한국 이미지가 더 좋아진 거 아니에요?
네. 한국 이미지는 엄청 좋아졌죠.
네.
유럽은 아직은 인식도 많이 없고 거기서도 많이 좀 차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외주를 주는 부분이 있으니까 외주를 줄 때는 그 사람은 상당히 검증을 하고 주거든요. 그러니까 초보들이 그걸 검증하기 솔직히 쉽지 않죠. 개발을 하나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개발 문서들이 나오거든요. 프로토콜부터 시작해서 그거 백엔드 프론트가 어떻게 구성이 되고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UI는 어떻게 구축을 해야 되는지 등등. 대다수 아이디어만 갖고 시작하시다 보니까 그런 게 전혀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기본적으로 그 회사에서 만들었던 결과물과 그 사람들이 그걸 만들기 위해서 갖고 있던 기본적인 문서와 시스템은 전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작은 어플리케이션을 하나를 만들더라도, 작은 서비스를 만들더라도 굉장히 많은 개발 문서들이 나와요. 저희는 그런 걸 제공을 해요. 기본적으로 문서를 제공을 하고, 그 UI를 만들었을 때도 UI가 어떻게 설계되고 어떻게 디자인 될 거고 디자인 컨셉은 뭔지, 폰트부터 어떻게 구성이 될 건지에 대한 그 개발 계획, 화면 계획서가 나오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향후 어떻게 개발을 하겠다는 개발 문서들이 나오거든요. 저희는 항상 이걸 제공을 해줘요. 저희 회사의 장점은 일단 저희는 하드웨어로 소프트웨어를 같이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저희 회사 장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기간 안에 무조건 끝나면 좋은데 기간 이후에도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개발 끝나고 나서 종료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도 계속 업그레이드나 이런 걸 계속 지속적으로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뭐 버그가 나오면 버그도 실시간으로 반영을 해서 도와드릴 건 도와드리고. 이게 저희는 약간 파트너십 관계로 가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는 건 그 회사가 잘 돼야 저희도 잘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야 2차, 3차, 4차 개발을 하는 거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면 되게 힘든데 이미 뼈대도 다 만들어 놨고 시스템도 돌아가는 상태에서 하나하나 바꾸는 건 어렵지가 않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뭐 버전 2, 버전 3를 만든다고 하면 더 확장성 있게 빨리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저희도 마진이 좀 더 높아지는 거고, 그래서 1년을 가는 게 아니라 5년, 6년, 7년, 10년 장기적으로 보고 가는 거고, 그래서 파트너십을 생각했던 거고, 그래서 저희 회사의 장점은 그런 거죠. paperwork가 잘 되는 거하고, 그리고 파트너십 관계로 계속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면서 가려고 노력하는 부분. 그리고 저희는 한꺼번에 뭐 몇십 개를 하잖아요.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네, 할 수 있는 작업만 해요.
그러니까 소화할 수 있는 작업까지만 허용을 하신다.
네. 그 계약서 쓸 때 제일 이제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냥 정형화되어 있는 양식들을 갖다 많이 쓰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개발 계획서가 계약서에 들어가요. 저희는 딱 고객 미팅을 할 때 그 대표분에 대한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하거든요. 평소에 좋아하는 서비스나 기본으로 잡고 있는, 참고를 하고 있는 그런 서비스들 아니면 제품들이 어떤 게 있는지 일단 고객 분석을 먼저 하죠. 고객 분석을 하고 그쪽에서 원하시는 개발 목표에 대한 문서를 먼저 받아요. 문서가 없으면 저희가 paperwork 작업을 해서 드릴 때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정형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UI나 이런 걸 개발을 할 때도 좀 더 수월해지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파트너십을 갖는다고 했잖아요. 그런 걸 갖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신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반대로 저희 입장에서도 클라이언트를 믿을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그분이 저희한테 대금을 주지만 계약금을 받고 진행을 하는 거지만 나머지에 대한 건 저희가 다 떠안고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양쪽 다 신뢰관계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회사를 자주 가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자주 가서 그 사람과 친해지다 보면 그 회사를 이해하게 될 거고 전반적으로 흐름도 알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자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오게 되면, 고객이 오게 되면, 회사에 가게 되면 부담을 갖게 돼요. 만드는 입장에서. 그리고 신경을 더 쓰게 돼요.
그래서 차라리 포인트라면 인간적인 거 좋잖아요. 사람들 요즘 뭐 다.
근데 그게 이제 가능하려면 좀 근처에 있는 가까운
그렇죠. 근처에 있는 가까운 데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좀 대전에도 괜찮은 업체들 많거든요.
네.
솔직히 보면. 근데 언제부턴가 다 서울로 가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발자들이 서울로 움직이니까 그렇긴 한데, 개발을 해드려야 되고 개발하고 싶다고 왔는데 뭐 이렇게 비밀이 많으세요. <laughs> 그리고 정리도 다 안 돼 있는 것도 둘째치고 비밀이 많아요.
아이템의 본드.
뭐 이렇게 좀 얘기하다 마시고 하면 그 사람을 파기 너무 어렵거든요, 저희는. 저희는 요즘 제가 느끼는 거는 뭐 결혼도 해서 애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돈 벌 욕심에 한다고 하면 진짜 기업형으로 개발 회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냥 독방식으로 개발자 쑥 뽑아놓고 정부 지원사업 연결해서 인건비 밥 주고 구로 쪽에 가면 그런 회사도 상당히 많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무절제하게 만들어 놔서 내 아이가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 아이가 쓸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만들거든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만들다 보니까 저희도 고를 수밖에 없어지는 거고 아무한테나 안 해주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파트너십을 갖고 가고 싶어지는 게 뭐냐면 완전 몰입을 해서 만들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저희 제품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애착이 생기니까 페이스북에다가 그 회사 영어로 홍보를 해서 유럽에다 소개시켜주고, 그쪽 대표님은 해외 지금 수출할 생각을 안 하세요.
<laughs> 그러셨어요?
오히려 제가 지금 그 유럽에 갔을 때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회사를 알게 됐는데 그쪽에서 한국 제품을 좀 선호해가지고 소개시켜줬어요.
네. 어,
그래서 그쪽에다가 얘기를 했더니 오히려 대표님 아니 저는 국내만 팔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계세요. 거기뿐만 아니라 저희랑 거래된 업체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진행하시거든요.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와주고 싶고 하는 거죠. 아, 요새 대표님 올려놓으신 영상 너무 잘 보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저도 놓쳤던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것도 많았고.